안녕하십니까, 훅킹입니다. 자, 오늘 이른 새벽 출발해서 지금 오늘 4월 19일 낚시하러 오늘은 바다 한가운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무창포에 체이스 낚시에 있는 힐링호 타러 지금 알쭈꾸미 낚시하러 왔고요. 지금 시간이 6시 40분입니다. 6시 40분인데 한 두 번 정도 지금 선장님이 포인트로 옮기셨는데 아직까지 쭈꾸미 낚으신 분은 없으시네요. 지금 바람도 약간 살랑살랑하고 오늘 날씨도 좋고, 오늘 물때도 좋은 날씨이기 때문에 오늘 선상에서 쭈꾸미 과연 얼마나 잡을 수 있는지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보다는 당연히 선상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수온을 보니까 지금 한 10도에서 11도 사이 정도인 것 같아요. 물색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오늘 물때는 조금입니다. 조금. 오늘 물때는 조금이고요. 한번 오늘 열심히 쭈꾸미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쭈꾸미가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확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요? 여허. 자, 오늘 첫수 올라오시는 옆조사님께서. 야, 첫수 올라왔습니다. 히트. 첫 히트. 자, 오늘 첫 알쭈 히트. 자, 오늘 첫 알쭈. 예, 후킹을 했는데, 무게감을 했는데 이게 제대로 안 됐어요. 다리 하나에 걸릴까 말까 지금 걸렸습니다. 너무 민감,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게 민감하게 올라옵니다. 사이즈는 좋습니다.
좋죠? 예. 일단 첫 수를 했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오늘 낚시를 지금 시작하는 것 같네요. 그래도 아무래도 오전에 마릿수를 좀 해야 좀 오후에는 편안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히트. 자, 오늘 두 번째. 자, 오늘 두 번째 쭈꾸미. 얘네는 다리를 두 개 좀 걸쳤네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알죠? 히트. 자, 세 마리째 히트 올라옵니다. 역시 손맛은 좋네요. 역시 사이즈 좋습니다. 자, 세 마리 알쭈. 쭈꾸미 제 생각은 다 그렇습니다. 워킹도 그렇고 선상도 그렇고 최대한 머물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지금은 민감한 시기니까 선상은 배는 계속 가고 있고, 뽕돌은 있어서 계속 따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좀 최대한 천천히 해주면 쭈꾸미가 그 부분에 에기를 덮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대한 좀 길게 스테이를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히트. 자, 네 번째. 네 번째, 예, 알쭈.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시간 크네요.
자,
한 5개 나왔네요.
네 마리 나왔습니다. 씨알이 문어입니다. 문어. 히트. 자, 히트 5마리. 이번엔 쭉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쭈꾸미가 올라타서, 예, 철대. 오, 이야, 문어 올라왔다. 문어. 문어다, 문어. 야, 보이십니까? 문어입니다. 문어, 문어. 우와, 이게 쭈꾸미 맞나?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이거? 우와, 엄청 큽니다. 현재 8시 30분인데, 네, 한 2시간 했잖아요. 2시간 했는데 지금 5마리입니다. 그래도 아침 조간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좀 이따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8시 2시간 동안 5마리. 히트, 히트. 자, 또 탔습니다. 이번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에이, 작으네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7마리. 이건 좀 작네요. 이야, 낙지다, 낙지. 우!
어우, 낙지 사진 한번 찍을게.
이야, 야, 지금 낙지가, 우와, 지금 낮에 이렇게 큰 낙지가 온 거 처음 봤습니다. 이야, 엄청 크네요. 이야.
히트. 아, 오랜만에 히트입니다. 아, 오랜만에 히트. 크진 않네요. 크진 않았습니다. 크진 않죠? 다리 딱 두 개 걸렸어요. 다리 두 개. 보시면 다리 딱 두 개 걸렸죠? 히트. 자, 사이즈는 또 크질 않네요. 충분히 여기 타고 있는 거 확인하고 됐습니다. 이것도 살짝 걸려, 살짝. 진짜 살짝 걸렸다. 이거 보이세요? 다리 살짝 하나 걸렸습니다, 지금. 와, 진짜 민감합니다. 자, 3시입니다. 오후 3시고요. 지금 무창포 해수욕장 앞에서 이제 마지막, 지금 포인트 찍고 마무리 할 것 같아요. 오늘 총 마리수는 한 11마리 정도? 거의 다 오전 타임에 다 잡았고요. 오후 시간대 들어서 잡은 마리수가 없어요. 다른 조사님들 이제 잡으신 분들이 계시긴 한데
잠깐 올려보세요.
2시, 3시 정도에서 다 지금 마리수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재밌게 낚시, 알쭈 낚시 선상 온 것 같아요. 기대했던 만큼 재밌게 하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